네, 안녕하십니까. 박 대표입니다. 네, 이번 방송 롯데관광개발과 파라다이스 두 카지노 종목 현재 상황을 좀 점검을 해보는 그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두 종목 내지 카지노 관련된 종목 제가 11월 말에 좀 정리해드리는 영상을 올렸던 적이 있었는데 그 이후 굉장히 많이 올라왔습니다. 12월이 돼서 결국에 중국의 reopening 가속도가 붙어버리면서 주가를 견인한 부분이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, 중국인들이 한번 여행 가가지고 카지노 같은 데 가면은 돈 굉장히 많이 쓰는 부분이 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런 영향을 받으면서 주가가 움직였다라고 볼 수 있겠고, 롯데관광개발은 카지노만 있는 게 아니라 일반적인 여행에 대한 부분도 있다 보니까 그런 여행 상품에 대한 지금 굉장히 해외여행에 대한 부분이 많은 상황이죠. 그래서 그런 부분도 영향을 주면서 주가가 움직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롯데관광개발은 그러나 일단 요건 체크를 해놔야 돼요. 롯데관광개발은 롯데라는 단어가 있지만 롯데그룹의 계열사는 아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가운데서, 하여튼 현재 주가 흐름 보면은 지금 쭉 주가가 올라가고 오늘 거래량도 많이 발생하면서 흐름이 나왔습니다. 오늘 연기금이 꽤 담아주는 부분이었고 투신도 이렇게 담으면서 지금 기관이 계속적으로 들어오면서 사실상 연기금이 끌어올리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매수, 그 다음에 금융투자도 이런 식의 매수가 있었고, 오늘 같은 경우 금융투자의 매도가 대량으로 던져질 수 있었던 측면이 있었으나 그런 건 없었다. 다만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 롯데관광개발 배당주가 아니기 때문에 금융투자가 이렇게 무리하게 그런 권리 확보 전에 매수하고 권리 취하고서 매도를 막 때리는 그런 부분은 없지 않았나 싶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러한 흐름인데, 외국인이 오늘 매도를 꽤 잡힌 부분이다라는 거 체크를 해볼 수 있겠고, 오늘 어쨌든 흐름이 좋은 가운데서 지금 현재 구간은 요 구간, 요 떨어진 구간 근처에서 지금 꼬리를 맞았는데, 꼬리가 달렸는데, 이게 공매도가 생각보다 좀 잡혔어요. 오늘 잡힌 부분이다라는 것을 볼 수 있어서 여기서 쉽게 한 번 더 레벨업 되는 흐름이 나와주지 않는다면 가격과 기간 조정이 어느 정도 나올 상황으로 들어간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다. 그래서 그동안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비록 오늘 시장 안 좋은 가운데서도 강하게 움직였기 때문에 충분히 볼만합니다만, 그래도 조금 조정을 생각을 하면서 봐야 되는 상황이다라는 거 체크를 해볼 수 있겠고, 파라다이스 같은 경우도 역시나 동일합니다. 오늘 공매도 꽤 있었네요. 얘도 두 자릿수의 공매도 있었고, 이 종목은 수급이 그렇게 썩, 물론 플러스가 이렇게 보이긴 합니다만 이런 식이고 사모펀드 위주의 수급이라는 거 체크를 해볼 수 있겠고, 또 한번 긁었다가 이렇게 긁었다가 이렇게 올라왔는데 한번 긁었다가 올라올 경우에 고점 이렇게 제낀다고 해도 추가로 후속타로 움직여줌이 안 나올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꼬꾸라지는 케이스들도 꽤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생각을 하면서 보셔야겠고, 차트적으로 좀 더 보면은 결국 이런 자리 충분히 저항이 걸릴 자리에서 지금 저항이 다시 한번 뭐 걸려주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11월 말부터 꽤 흐름이 있었고 뭐 좋게 봐야 되는 분야가 현재는 뭐 카지노이긴 합니다만, 지금 또 그리고 이 연말에 그 카지노 기업들 어느 정도 이런 수혜를 좀 볼 수 있는 부분도 있고 기본적인 그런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만, 주가적인 측면에서는 조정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하면서 바라볼 필요도 분명히 있는 상황이 연출된 수급적인 거나 수급적이라면 일반적인 수급 플러스 뭐 공매도에 대한 부분까지 그런 부분, 그리고 차트적인 부분이라는 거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바라는 보되 좀 이렇게 리스크 관리에 대해서 신경을 쓰면서 올라온 부분이 있다라는 거 인지하면서 보셔야 되는 분야다라고 볼 수 있겠고, 다만 뭐 다른 일반적인 뭐 대표적으로 지금 제가 굉장히 계속적으로 좀 안 좋게 좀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2차전지 이런 쪽보다는 훨씬 뭐 좋은 쪽이 뭐 카지노 쪽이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볼 수 있겠고, 영상 하단에 보시면 설명과 댓글 부분에 동일한 링크가 들어갑니다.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으로 입장하실 수 있고, 입장하시면 여러가지 장중 시황 관련 코멘트, 속보 관련된 부분, 또 무료 공개 추천주 진행하는 부분도 있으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상 박 대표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